와, 뿡뿡이 오자마자 죽었네. 와, 뿡뿡이 오자마자 컷. 그래, 뿡뿡이 이 정도면 컨셉 아니냐? 레벨업 하기 싫어서? <laughs> 뭐야, 아, 용핑이 뿡뿡이야? <laughs> 게스트하러 갔다 와야 돼요? 아, 오케이, 오케이. 말 빨리 가려고. 오케이, 인정. 인정합니다. <laughs> 야, 대타 왔다. <laughs> 어, <laughs> 얘들아, 왜 이렇게 죽어? <laughs> 뿡뿡이 새끼 또 죽었다. <laughs> 몰카임? 전염병 돌았다고? 이렇게 전염병인 것 같아. 와, 뿡뿡이 또 죽어. 아, 근데 얘는 컨셉이야. 아, 뿡뿡아, 넌 진짜, 아, 너는 컨셉이야. 이 새끼는 컨셉이야, 진짜로. 이건 말이 안 돼. 이건 인류가 이렇게 태어날 수가 없어요. 이거는 이 새끼는 컨셉임. 이건 약간 모자라거나 진화가 덜 됐거나 컨셉이거나 이거 셋 중 하나예요. 이건 컨셉이야. 이럴 수가 없어, 구조적으로. <laughs> 저 새끼는 지능 낮은 거 맞다고? <laughs>